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잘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동하다가 <laughs> 또 역시 어, 차를 세워놓고 지금 모 그룹사의 경영전략회의에 또 강연도 가고 경영전략 제안을 하는 그 좀 중요한 자리에 가는 길인데 한 삼십 분 정도 지금 시간이 여유가 있는 것 같아서 잠깐 멈춰 세웠습니다. 어, 참 가을 분위기가 아, 물씬 있죠. 음, 뭐 연준도 이중 책무가 있듯이 저도 즉시 분석, 즉시와 분석이라는 <laughs> 이중 책무가 있으니까 아, 미중 간의 무역 합의, 정상회담, 소위 육 년 만에 미중 정상회담 이 결과에 대한 어, 그 평가, 그리고 이것이 이 시장에 어떤 의미가 있고 또 특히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속내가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쪽으로 오면 조금 조용할 것 같아서 좀 조용한 위치로 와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다만 말씀을 좀 드려보면 아직 그 joint statement, 이제 공동 성명서라고 해야 될까요? 양국의 공동 성명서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나 지금은 어, 양국의 외신을 통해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미국 쪽 외신을 통해서 지금 발표되고 있는 여러 내용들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께 어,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 정리를 좀 해본다면 그동안에 이천이십오 년 연내에 미중 간의 여러 갈등 구조를 보면 서로 lose, loose하는 관계였다. 왜 그래야만 하느냐. 관세 때리고 관세 때리고 수출 통제하고 서로 기술 통제하고 왜 그러느냐. 윈윈 하는 구조를 만들 수 있다. 어, 시진핑 주석도 역시 정상회담을 시작하면서 뭐라고 했었습니까? 어, 나 마스가 프로젝트를 지원한다, 응원한다, 나도 친구이고자 한다, 이런 얘기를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윈윈 하는 구조를 만들겠다. 그런 종류의 새로운 무역 프로, 프레임워크를 같이 만들어 나가자. 같이 윈윈하는 프로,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나가자. 그런 것에 나도 동참하겠다. 물론 양국 정상이 어, 마주하는 과정이니까 당연히 보기 좋은, 듣기 좋은 어, 그런 표현을 하는 거겠지만 어쨌든 그런 표현으로 회담을 이제 시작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는 어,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 이미 많은 것을 합의한 상황이다, 이거예요. 어떤 걸 합의했습니까? 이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산 대두 있죠. 십팔만 톤을 선구매 조치를 했습니다.
그럼 십팔만 톤의 미국 대두를 선구매 조치를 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물론 중국 입장에서 미국산 대두가 필요해요. 사료용으로 필요해요. 당연히 필요한 겁니다. 근데 그것도 필요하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이거는 굉장한 정치적 의미가 있다. 이 부분 설명드릴게요. 정치적으로 이 대두 농가들, 소위 말하는 그 해당 지역에 대두를 생산하는 그 인근 지역들의 농가들로부터 정치적 입장이 난처했었거든요. 그죠? 근데 정치적 지지율, 소위 말하는 공화당의 지지율을, 떨어졌던 지지율을 다시 끌어올리는데 기여할 수 있다라는 해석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앞에 두고 트럼프의 정치적 입장을 나름 지지해 준 것이다. 그렇게 해놓고 정상회담을 시작한 것이다. 어, 라는 어, 저의 해석적 의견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미 많은 것을 합의했다라는 것에는 펜타닐, 사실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 사실 어디서부터 시작됐어요? 펜타닐 관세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 펜타닐 조사 좀, 어, 좀 시작해달라 그렇게 했었는데 펜타닐 조사 단속에 협력하겠다, 그거 약속했습니다. 그동안 그것을 약속을 못 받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무역 갈등이 지속되어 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드디어 <laughs> 펜타닐 조사 단속에 협력하겠다라는 약속을 한 거예요. 이 부분은 굉장히 큰 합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미국 유권자들한테 내가 반드시 이 펜타닐, 어, 단속하겠다. 해외로부터 펜타닐 수입 안 하도록 조치 취하겠다. 그러니까 정치적 입장도 있는 겁니다. 그쵸? 유권자들 봐라. 내가 이렇게, 어, 열심히 노력해서 펜타닐 단속해내지 않았느냐라는 것을 끌어내는데 정치적 입장이 있는 것이다. 그러면, 어, 중국 입장에서는 어떤, 음, 기회를 갖게 되는 겁니까? 관세를 유예받는 거죠. 가장 큰, 어, 중국 입장에서의 시장, 시장 기회를 다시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갖기 위해서, 어, 이런 어떤, 어, 서로 간에, 어, 합의를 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미 합의했던 것들 말고 이번에 합의한 것은 또 무엇일까? 가장 쟁점이 되는 합의 내용은 무엇일까? 사실 이 합의 시간이 우리나라가 팔십칠 분 했잖아요. 그리고 이번 미중 무역 합의 정상회담을 원래 종전에는 구십 분 정도 하기로 했었거든요. 상정하기를. 근데 백 분 했어요.
그리고 원래 하기로 시작하기로 했던 시작 시간보다 한 십 분 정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당겨져서 시작했어요. 트럼프 대통령도 먼저 갔고 시진핑도 약속했던 시간보다 먼저 도착했어요. 이것도 좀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미국은 무엇을 약속받았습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가장 뼈아팠던 것이 희토류 공급 차단이었죠. 그동안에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 트럼프 일기 때 중국이 일방적으로 관세 전쟁의 충격을 이르, 나름 겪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대응책을 미리부터 강구를 했었고 희토류를 세계 시장에서 장악을 했단 말이에요. 희토류 채굴 영역에서도 장악을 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희토류를 정련하는 정련 영역에서 장악을 했단 말이에요. 정련 재련 영역. 그러니까 미국도 히, 중국으로부터 희토류, 그러니까 희토류를 정련 재련하는 영역에서는 구십일 퍼센트, 세계 시장의 구십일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중국의 희토류 공급 없이는 미국의 전투기도, 미국의 뭐 반도체도, 미국의 전기차도, 배터리도, 가전제품도, 스마트폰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내의 첨단 산업의 value chain을 완성하기로 이것저것 투자를 다 유치받았는데, 그 마가라는 프로젝트를 완성하기로 다 받았는데 중국이 희토류 공급 차단하면 안 되는 거죠. 당장도 안 되지만 중장기적으로도 안 되죠. 물론 미국도 나름의 희토류 value chain을 완성해 나가기 위해서 미국 내에서 또 호주와도 희토류 value chain을 만들어 나가는 건 있지만 그게 단기간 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죠. 수년이 걸리죠. 적어도 수년이 걸리는 그 동안까지만이라도 관세 전쟁을 멈추고 희토류 공급 차단을 멈춰달라는 요구사항이 있겠죠. 이게 트럼프가 그토록 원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희토류 공급 차단 유예를 일 년 정도 유예하기로 했지만 그거 찔끔찔끔 유예하지 마라. 그냥 아예 완전히 유예해달라. 완전히 희토류 공급 차단 그냥 하지 말아달라 라는 요구를 강하게 한 것으로 판단 내려집니다. 구체적인 명문, 어, 구체적인, 어, 확정적인 이야기들은 joint statement가 발표되면 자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분석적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이렇게 판단 내려집니다. 그러면 중국은 가장 중, 쟁점이 된 무엇을 요구했을까? 미국은 희토류 공급 제한 조치를 풀어달라는 요구를 했을 것이고, 역시 반대로 중국은 무엇을 풀어달라고 요구를 했을까? 그동안 반도체나 소프트웨어와 같은 기술 통제 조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은 희토류 통제를 했고요. 미국은 기술 통제를 했단 말이에요.
실제 중국 입장에서 약 삼천여 개 기업들이 기존에는 중국 기업들과 기술 교류, 공급 교류를 해왔었는데 그게 갑자기 멈춰섰었어요. 그러니까 다양, 다양한 영역에서 생산이나 기술 교류나 공급이 마비가 걸렸었겠죠. 그러니까 양국이 둘 다 lose lose였던 거예요. 왜 이런 둘 다 lose하는 이런 의사결정을 내리느냐, 윈윈하는 구조를 만들자라는 그런 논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역시 그런 기술 제재, 기술 공급을 막는 그런 조치를 취하해달라라는 역시 중국 측의 요구를 들어주는 방향, 이런 어, 대세적인 합의를 이끈 것이다. 이렇게 어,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이런 어, 합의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봤고요. 두 번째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은 이게 소위 말하는 자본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제가 여러분께 뭐 사실 수차례 말씀드렸던 것인데, 한국 주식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 중국 주식, 일본 주식, 유럽 주식 다 마찬가지. 세계 이백여 개 나라의 주가가 저점을 찍었었던 구간이 언제예요? 사월 삼일에서 구일 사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상호관세 판넬 들고 나 상호관세 부과할 거다 라고 선언했었을 때, 그리고 중국이 맞대응한다, 나도 똑같이 관세 매길 거다 라고 상응하는 조치하고 막 맞불 붙였을 때, 그때가 언제예요? 관세 전쟁에 대한 공포감이 극도로 치솟았을 때, 그때가 세계 모든 나라의 주식시장의 저점에 해당되는 구간인 거예요. 이해 가시죠? 바로 그 구간이 바로 주식시장의 저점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미중 간의 무역 합의, 희토류 수출 통제의 어, 취하, 바로 이 구간이 뭐 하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 오늘도 코스피에 어, 사천백이라는 최고점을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두 지점을 연결해 보세요. 그러니까 사월 삼일 상호관세 발표와 또 대세적인 무역 합의, 이게 정확히 연결되잖아요. 저점과 고점. 그러니까 이 지정학적 패권 전쟁과 긴장감이 이 공격적 투자 자산, 위험 자산의 저점과 정점을 결정지었다라고 평가하는 것이 틀림이 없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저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일단 주식시장 관점에서 그만큼 무역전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완화되고 있다라고 해석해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요. 제가 그동안에도 여러분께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유동성 장세 동안 주식시장에도 돈이 들어가고 여러 국면에도 돈이 들어갔겠지만 금으로 유독 돈이 쏠렸었습니다. 왜? 지경학적 불안이 집중됐었기 때문에 관세 전쟁과 전쟁과 이런 요소들이 계속 금으로, 안전자산으로 돈이 더 많이 쏠렸던 거예요. 주식으로도 돈이 쏠렸지만 안전자산으로 더 많은 돈이 쏠렸었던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마치 추석 연휴 때 용돈을 이만큼 받아요. 용돈 받았는데 어, 이 용돈을 어디다 쓰지? 편의점에 가서 맛동산을 유독 더 많이 사는 거죠. 금을 더 많이 사는 이유는 뭐예요? 유독 지경학적 긴장감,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책에서 강조하고 있는 지경학적 분절화가 전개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설명드리면 되겠죠. 제가 자리를 자꾸 옮기는 것은 사람이 지나가니까, 사람이 또 찍히면 어 <laughs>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예, 바로 그겁니다. 제가 무슨 얘기하다가 끊겼죠? 그러니까 유동성이 집중되다가, 그러니까 유동성이 집중되는데 용돈을 이만큼 많이 받는 와중에 이 불확실성이 고조되니까 금에 쏠렸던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 들어 많이 말씀드렸던 게 APEC 구간에는 유독 평화, 평화, 평화를 외칠 것이다. 지경학적 긴장감, 불확실성이 완화되는 국면이다. 그러니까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꺾이는 거죠. 지금이. 극도로 꺾이는 구간인 거죠. 금 가격이 떨어지는 구간이다. 그러니까 자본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현안은 바로 주식과 금 가격이 반대로 역행하는 구간이 바로 이번 주인 것이다 라고 어, 의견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아, 미중 정상회담, 무역합의, 이곳에서의 가장 중요한 트럼프 행정부의 속내는 무엇일까? 자, 지금 이십오 년 하반기 이십육 년 경제를 읽어 나가실 때, 또 자본시장을 해석해 나가실 때 우리가 꼭 가정하셔야 될 것은 이십육 년 십일월에 있을 미국의 중간선거를 상정하지 않고는 해석하지 못할 것들이 많다. 그럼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 모든 행위가 이십육 년 십일월 중간선거를 염두에 둔 행위다. 이렇게 가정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제도 한미 정상회담의 결과를 놓고 속내를 말씀드렸는데 내내 같은 결이에요. 일단 유동성 장세를 이어나가야 됩니다. 유동성 장세를 이어나가야 된다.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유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저녁에, 어제 저녁이 아니라 오늘 새벽이죠. 새벽 세 시에 에프오엠씨 회의 즉시 분석을 해드렸죠. 안 보신 분은 꼭 보세요. 굉장히 재밌게도, 재밌게도 금리를 인하했고, 그리고 긴축, 양적 긴축을 종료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오히려 십 년물 국채금리는 치솟았어요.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십이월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꺾여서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어, 이렇게 유동성이 많이 퍼부어지면 이게 인플레를 촉발하지 않을까, 과잉 유동성에 따른 인플레를 야기할 우려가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인 거예요. 인플레 우려인 거예요. 이해가셨죠? 그러니까 인플레 우려 때문에 장기 금리 같은 경우는 치솟는 거예요. 그래서 장단기 금리가 벌어지는 거예요. 금리차 스프레드가 벌어지는 거예요. 자, 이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만약에 인플레를 용인한다면 금리를 차츰차츰 인하하고 양적 긴축을 십이월 일일부로 종료하고, 그러면 이제부터는 양적 완화도 실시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양적 긴축에서 양적 완화로 전환해 나가고 싶은 거예요. 유동성을 폭발적으로 공급하고 싶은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도 더 바-, 많이 발행하고, 그죠? 그래서, 어, 국채도 더 많이 발행하고, 중앙은행이 국채를 더 적극적으로 매입해주고, 그죠? 그렇게 해주면 유동성을 더 많이 공급하는 결과가 초래되겠죠. 그러면 소위 삼억 오천만 유권자들한테 초콜릿을 더 많이 사줄 수 있는 거예요. 공화당의 인기를 끌 수 있어요. 그럼 유동성을 더 많이 공급하면 공급할수록 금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더 많은 유동성이 공급하니까, 자, 주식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돈의 양이 많아지니까 더 많은 돈을 주고 주식을 바꾸는 거죠. 미국의 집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돈의 양이 많아지니까 더 많은 돈을 주고 집을 바꿔야 되죠. 다, 다시 말하면 돈의 가치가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미국 유권자들은 무얼 들고 있든 부자가 되는 거죠. 부자 되게 만들겠다. 유동성을 공급해서 부자 되게 만들겠다. 이게 선거 전략인 거예요. 이게 트럼프 대통령의 속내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동성 공급을 계속 늘려나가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 걸림돌이 될 게 뭐예요? 유일한 걸림돌. 바로 인플레입니다. 인플레를 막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럼 인플레를 막기 위한 조치들, 원유 공급을 늘린다든가, 오펙 플러스 산유국들에게 원유 감산 하지 마라, 증산해라 라는 압박을 실시한다든가, 뭐 전쟁을 종식시킨다든가, 그죠? 그럼 원유 공급이 더 늘어나잖아요. 혹은 미중 간의 무역 합의를 통해서 중국의 생필품을 값싸게 많이 수입해 나간다면 미국 물가를 갑자기 저렴하게 만들겠죠. 역시 세계 주요국들과 이제 약속한 거 다 약속해냈잖아요.
한국도 투자 약속 받았고 일본도 약속 받았고 이유도 다 약속 받았잖아요. 약속 다 받았으니까 이제 관세율은 나름 깎아주는 과정인 거예요. 이게 트럼프의 속내. 관세율은 깎아주니까 이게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쪼그라들겠죠. 역시 중국에 대해서도 관세율을 깎아주고 중국산 생필품 저렴한 물건들을 다시 수입해오면 물가를 안정시킬 수 있는 안정화 조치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유동성을 더 추가적으로 마음 놓고 공급해도 인플레를 야기하지 않는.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은행은 금리를 결정하는 것이고요. 미 행정부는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는 속내가 물가 안정을 만드는 것이고, 물가 안정을 만들어야 중앙은행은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것이고, 결국 그래야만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의 승리를 이끌 수 있는 것이다. 트럼프의 속내는 중간선거 승리 전략으로서 중국과 당연히 무역 합의를 이뤄야 되는 것이다. 아직 공개석상에서 나오지 않은 얘기지만 또 한 가지 아마도 under the table로 얘기 나왔던 것 중에 하나는 중국 너 계속 미국 국채 팔고 있잖아. 미국 국채도 이제는 사줄 때가 되지 않았니? 하는 요구도 분명히 하지 않았을까라는 의견까지 드리고, 더 공동 성명서 joint statement가 발표되면 더 구체적인 분석 데이터 보여드리면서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만 <laughs> 즉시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